인류가 왜 옷을 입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미스터리는 고대 동굴, 벽화와 유적들을 통해서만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칠 년 이 모든 추측을 한방에 정리한 역사적인 발견이 있었죠. 바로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된 직물옷인 타르칸 드레스의 재발견입니다. 천구백십이 년 이집트 타르칸 무덤에서 발굴된 천 조각. 무려 육십오 년 동안 버려져 있던 이 누더기는 보존 처리를 거치며 정교하게 재단되고 주름이 잡힌 린넨 옷이라는 사실이 밝혀집니다. 방사성 탄소 연대 측정 결과 이 옷은 무려 오천 년 전에 제작된 것으로 밝혀졌죠. 이 옷은 단순히 오래된 유물이 아닙니다. 기원전 삼천 년대 초반 이집트 문명이 막 시작될 무렵에도 이미 숙련된 재단사가 존재했으며 높은 신분의 사람을 위해 맞춤 제작된 옷이 있었다는 증거입니다. 현대적인 비넷과 주름 장식은 당시의 의류 제작 기술이 얼마나 뛰어났는지 보여줍니다. 옷은 더 이상 추위나 외부로부터 몸을 보호하는 수단이 아니었습니다. 문명이 발전하면서 옷에는 사회적 지위, 권력, 부와 같은 상징적인 의미가 담기기 시작했습니다. 고대 로마의 토가. 로마 시민이라면 누구나 입었던 겉옷. 하지만 토가의 색상과 크기에 따라 신분이 나뉘었습니다. 특히 보라색 염료는 매우 귀했기 때문에 보라색 토가는 황제나 개선장군 같은 극소수만 입을 수 있었습니다. 중세시대의 꼬르셋. 코셋 여성의 허리를 극단적으로 조였던 꼬르셋은 미의 기준이기도 했지만 활동성을 제한함으로써 여성이 바깥 활동을 하지 않는 상류층이라는 것을 과시하는 수단이었습니다. 십팔 세기 산업혁명은 옷의 역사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방적기와 재봉틀이 발명되면서 옷은 더 이상 수공업으로만 만들어지는 귀한 물건이 아니게 되었습니다. 재봉틀의 발명. 아이작 싱어. 아이작 싱어가 가정용 재봉틀을 보급하면서 옷을 만드는 시간이 획기적으로 단축되었고 이는 기성복 시대를 열게 됩니다. 이제 서민들도 유행하는 옷을 쉽게 구매할 수 있게 된 것이죠. 산업혁명이 남성들을 공장으로 이끌었다면 이십 세기 초의 세계대전은 여성들을 사회로 이끌었습니다. 코르셋과 같은 불편한 옷은 더 이상 실용적이지 않았습니다. 코코 샤넬. 코코 샤넬. 그녀는 여성들을 불편한 옷으로부터 해방시킨 혁명가였습니다. 남성복에서 영감을 받은 트위드 재킷과 편안한 니트 스웨터를 선보이며 현대 여성복의 기본을 만들었습니다. 오늘날 옷은 개인의 개성을 표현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이 되었습니다.
또한 지속 가능성과 첨단 기술이라는 새로운 가치를 담고 진화하고 있습니다. 지속 가능한 패션, 환경 오염을 줄이기 위한 재활용 소재와 친환경적인 생산 방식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스마트 의류 옷에 건강 센서가 탑재되어 심박수나 체온을 측정하는 스마트 의류도 등장했습니다. 오천 년 전 추위로부터 몸을 보호하기 위해 시작된 옷은 이제 인류의 삶과 문화를 반영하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우리가 매일 입는 이 옷 한 벌에 이렇게 놀라운 이야기가 숨겨져 있다는 사실이 정말 흥미롭지 않나요?